내려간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보이시나요? 특전 식량이라고 되는데 원래는 뭐 군대 말로는 전투 식량이죠. 이제 비용은 이제 삼천 원 다이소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다이소에서 전에 먹었던 김부각이에요. 그리고 천 원짜리 육개장 라면. 일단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설명서가 있어요. 설명서가 있는데 어, 이제 요 재료들이거든요. 요거를 이제 십오 분 뒤에 넣어서 같이 먹어라. 이제 고추장, 소고기 고추장이랑 참기름인데, 어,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투 식량이 이게 맛있는 여, 어, 이제 여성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이게 진짜 살라고 먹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비상용으로 지금, 예, 고추 참치를 지금 혹시라도 진짜 역할까봐 <laughs> 예, 일단 비상용으로 지금 참, 고추 참치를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십오 분을 뜨거운 물을 이제 절취선 안에까지 넣으면, 여기 보이세요? 무슨 저기 뭐 개밥도 아니고 이게. 예, 일단은 잠시만요. 먹기 전에 앞서서 라면 좀 살짝 뒤집어야지. 그냥 일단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없어요, 이 상태로는. 네, 역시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고추장을 넣겠습니다. 진짜 군대에서 훈련 나가면은 이제 이렇게 전투 식량을 줘요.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도 않아. 진짜 이거는 약간 이제 뭐 체험해보라는 식의 이제 뭐 약간 좀 캠핑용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어쨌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참기름도 이렇게 있습니다. 참기름 또 고추장 들어가는 참기름 넣어야지.
아무튼 훈련 나가면 어... 이렇게 전투 식량을 줘요. 뭐 다 주는지 모르겠어. 저는 이제 팔사단 수색대를 나왔기 때문에 또 일반 보직하고는 달라요. 육군으로 따지면 약간 좀, 좀 특전사 같은? 아무튼 일단 이 상태로도 한번 먹어보고 정말 맛이 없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고추장, 이 고추장을 진짜 넣어서 먹을까도 생각 중입니다. 아이씨. 참기름이 들어가니까 고소하기는 한데 일단 밥이 거의 밥이라고도 하기에 좀 그렇고, 약간 보이세요? 약간 좀 죽 같아. 일단 한, 한 입 한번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다. 맛있네요. 근데 이 고추 참치를 좀 넣어야겠어. 아, 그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까면은 먹지도 못하니까 다 넣고. 자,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술은 좀 안 먹을 것 같고 그냥, 그냥 트레비.
참치 캔을 넣으니까, 고추 참치를 넣으니까 더 죽이 되는 것 같은데. 자, 농심이 아니고 이제 오뚜기 육개장인데 맛이 별론데? 여러분도 한번 다이소에서 한번 사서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 먹으니까 군대 생각이 나네요. 정말 거지가 됐거든요. 이 년은 가, 이 년 동안 있으면서 이 년 뒤가 오긴 하나. 근데 오더라고요. 음. 이거 사놓고 <laughs> 언제 먹을까 언제 먹을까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원래 오늘 다른 걸 먹을까 하다가 계속 이것도 유통기한이란 게 있잖아요. 길긴 하지만 어쨌건 지금 몇 시간 동안 공복에 먹었는데도 양이 많아요. 양이 꽤 많습니다. 음, 김부각 이거 너무 맛있다. 또 다이소에서 판다고 얘기 말씀드렸죠? 아, 미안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 저기 저 전매 특허가 됐나봐. 트름이, 아, 이거 주체를 못하겠네요. 음. 어쨌든 오늘은 한국식 전투식량 음, 다이소에서 팔아요. 이제 이렇게 먹어봤고 조만간에 진짜 미군, 미군 전투식량이에요. 의왕, 의왕 고천동에서 미군 용품 파는 데서 이제 구매를 했고, 어쨌든 요것도 빠른 시일 내에 리뷰를 해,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남은 음식은 할게요. 아, 아 참았다 참았어. 어쨌든 남은 음식은 좀 편안하게 먹도록 할 테니까 안녕.